은혜로운 온라인 예배를 위한 꿀팁! 하나! 우리 집 예배 시간과 장소를 정해서 온 가족이 한자리에 모이세요. 둘! 잠옷은 NO! 눈곱 낀 얼굴, 부스스한 머리도 NO! 교회 갈 때처럼 몸과 마음을 단정히 하나님 만날 준비를 해요. 셋! 준비물은 성경책, 찬송가, 하나님과 함께 교제, 헌금상자, 그리고 하나님께 예배드릴 마음이에요. 넷! 예배 시작 시간 오 분 전부터 가족이 모두 모여 기도로 준비해요. 자, 우리 가족 모두 예배드릴 준비 되셨나요? 그럼 다 함께 열을 세고 난 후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카운트다운!
소망교회 아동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오월 이십사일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이 시간 함께 찬양할 때에 하나님을 기뻐 찬양하길 원합니다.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로마서 십이 장 십 절, 로마서 십이 장 십 절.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로마서 십이 장 십 절, 로마서 십이 장 십 절.
내 마음이 점점 커져. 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 기뻐 뛰어요. 예수님 내게 주신 새 생명 나를 기뻐 뛰게 하시죠. 예수님 내게 주신 힘으로 다 함께 주님 전하리라. 내 마음이 점점 커져. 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 기뻐 뛰어요. 내 마음이 점점 커져. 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 기뻐 뛰어요. 예수님 내게 주신 새 생명 나를 기뻐 뛰게 하시죠. 예수님 내게 주신 힘으로 다 함께 주님 전하리라. 예수님 내게 주신 새 생명 나를 기뻐 뛰게 하시죠. 예수님 내게 주신 힘으로 다 함께 주님 전하리라. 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 내 마음이 점점 커져. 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 콩콩콩콩콩 기뻐 뛰어요. 내 마음이 점점 커져. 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 기뻐 뛰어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하요 빛나는 새벽별 주님 영원할 길 아주 없도다. 내 맘이 아플 적에 큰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을 다하여서 주님을 따르면 길이 길이 나를 사랑하리니 물불이 두렵지 않고 창검도 겁없네. 주는 높은 산성 내 방패시라. 내 영혼 먹이시는 그네 누리고 나 친히 주를 뵙기 원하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아멘.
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한 주간도 저희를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온라인이긴 하지만 예배의 자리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친구들과 예배드리지 못하지만 가족과 함께 찬양하고 말씀 들을 수 있으니 감사합니다. 가끔 제한된 생활에 답답하여 부모님께 짜증을 내기도 하고 형제들과 다툴 때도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일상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신 복을 생각하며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생활할 수 있게 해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십구로 인해 아픈 이웃들이 있다면 빨리 나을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어려움 가운데 있는 사람들의 마음을 위로해 주세요.
바이러스 확산을 방지하기 위해 애쓰시는 많은 분들을 축복해 주시고 더 이상 확산되지 않고 이 시기가 잘 지나가 다시 안전하게 학교도 가고 교회에도 나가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 매주 예배 영상을 통해 말씀을 전하기 위해 많은 준비를 하고 수고해 주시는 전도사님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오늘도 영상을 통해 예배드릴 때에 말씀이 저희 마음에 새겨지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아동부 친구들 되게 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칠 장 삼십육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바리새인이 예수께 자기와 함께 잡수시기를 청하니 이에 바리새인의 집에 들어가 앉으셨을 때 그 동네에 죄를 지은 한 여자가 있어 예수께서 바리새인의 집에 앉아 계심을 알고 향유 담은 옥합을 가지고 와서 예수의 뒤로 그 발 곁에 서서 울며 눈물로 그 발을 적시고 자기 머리털로 닦고 그 발에 입맞추고 향유를 부으니. 오늘 전도사님의 설교를 통해 큰 은혜 받으시길 바랍니다.
친구들 안녕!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드디어 우리 친구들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말씀 시간이에요. 모두 말씀 들을 준비 다 됐죠? 그렇다면 우리 큰 목소리로 제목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예수님을 높여요. 잘했어요. 이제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높여드릴 수 있는지 우리 말씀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우리 친구들이 존경하는 사람은 누구인가요? 한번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그 사람을 우리 집에 초대한다고 가정해 볼게요. 그럼 우리 친구들은 무엇을 준비할 건가요? 저라면요, 일단 고급지고 부드러운 실내화를 준비할 것 같아요. 그리고 집안 곳곳에 좋은 향이 나는 꽃을 놓아두고요. 예쁜 접시에 맛있는 음식을 담아 식탁을 준비할 거예요. 아, 디저트가 빠지면 섭섭하겠죠? 달콤한 마카롱과 아이스크림 그리고 커피를 준비할 거예요. 어때요? 꽤 근사하죠?
와우.
아마 우리 친구들도 저와 비슷하게 이렇게 정성껏 준비할 것 같아요. 그렇다면 친구들, 만일 예수님을 우리 집으로 초대한다면 무엇을 준비할 건가요? 오늘 본문을 보니 예수님을 자기 집으로 초대한 사람이 나와요. 그 사람은 바로 바리새인 시몬이에요. 바리새인이란 율법에 대한 지식이 뛰어나고 그 율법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을 말해요. 이 바리새인 시몬이 지금 자기 집으로 예수님을 초대했어요. 그리고 친구들도 불러 모았어요. 그는 손님을 대접하기 위해서 맛있는 고기와 음료로 가득한 풍성한 식탁을 준비했을 거예요. 그런데 한 가지 그가 준비하지 않은 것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에 대한 존경의 마음이었어요. 그는 예수님을 존경하는 마음에서 초대한 게 아니었어요. 그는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서 초대한 거예요.
사람들이 예수님을 구원자, 또 좋은 선생이라고 하는 것을 보고 정말 예수님이 좋은 선생인가? 예수님이 구원자인가? 나는 그 말을 믿지 못하겠는데 내가 한번 예수님을 시험해 보겠어 하는 마음으로 예수님을 초대한 거예요. 이러한 마음은 그의 행동에서도 잘 드러나요. 우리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네 집에 들어왔을 때 너는 나에게 발 씻을 물도 주지 않았으나 너는 나에게 입 맞추지 않았으나 너는 내 머리에 아무 기름도 발라주지 않았으나. 이 구절을 보니 시몬이 예수님을 초대하고선 하지 않은 것 세 가지가 나와요. 첫 번째, 예수님께 발 씻을 물을 드리지 않음. 두 번째, 예수님께 입 맞추지 않음. 세 번째, 예수님께 머리에 바를 기름을 드리지 않음. 이스라엘은 건조하여서 모래바람이 많이 불어요. 그래서 손님을 초대하면 발에 묻은 먼지를 제거할 수 있도록 발 씻을 물을 제공해요. 또한 모래바람으로 헝클어진 머리를 정리할 수 있도록 감람유를 줘요. 그리고 이스라엘에서는 손님을 환영하는 의미에서 입맞춤을 해요. 이 세 가지는 모두 손님에 대한 아주 기본적인 예의였어요. 그런데 시몬은 예수님께 아무것도 해드리지 않았어요. 그는 예수님의 발에 먼지가 묻어 있었지만 닦아드리지 않았고 예수님의 헝클어진 머리를 보고서도 감람유를 드리지 않았으며 예수님께 환영의 입맞춤도 해드리지 않았어요. 이처럼 시몬은 예수님에 대한 존경의 마음이 전혀 없었어요. 그런데 그때 초대받지 않은 누군가가 시몬의 집을 찾아왔어요. 시몬과 친구들은 그 불청객을 노려보고 수군대기 시작했어요. 왜냐하면 그 사람은 바로 동네에서 손가락질 당하던 죄 많은 여인이었거든요. 여인은 사람들의 따가운 시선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 다가갔어요. 그리고 예수님 앞에 선 그녀는 이러한 행동을 했어요. 우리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예수님의 뒷발치에서 울며 눈물로 예수님의 발을 적셨다. 그러고서 그 여자는 자기 머리카락으로 예수님의 발을 닦으며 거기에 입 맞추고 향유를 부었다. 여인은 예수님의 발 아래에 엎드려 눈물을 뚝뚝 흘리기 시작했어요. 눈물이 발에 떨어지자 자신의 머리카락으로 발을 닦아드렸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발에 입을 맞추고 향유를 부어드렸어요. 향유는 아주 값비싼 기름이에요. 가격이 삼백 데나리온 정도인데 당시에 한 데나리온은 노동자들의 하루 품삯이에요. 그러니 삼백 데나리온은 일 년 동안 꼬박 일해야 벌 수 있는 아주 큰 금액이에요. 그런데 여인이 지금 이렇게 값비싸고 소중한 향유를 예수님께 부어드린 거예요.
우리는 여기서 질문이 생겨요. 여인은 왜 초대받지 않았음에도 예수님을 찾아왔을까? 그리고 여인은 왜 이 값비싸고 소중한 것을 예수님의 발에 부어드렸을까? 우리는 이 여인이 누구인지 정확히는 알 수 없어요. 그러나 정황상 이 여인이 이전에 예수님을 만났던 것 같아요. 예수님께서 이 죄 많은 여인을 만나 주셨어요. 여인이 죄 때문에 괴로워하자 그녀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아픈 마음을 위로해 주셨어요. 여인은 예수님 덕분에 새로운 삶을 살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러니 여인에게 예수님은 생명의 은인이자 또 구원자였어요. 그래서 여인은 민망함을 무릅쓰고 지금 예수님을 찾아온 거예요. 사랑하는 예수님, 존경하는 예수님을 높여드리고 싶었기 때문이에요. 친구들, 예수님은 우리의 죄도 용서해 주셨어요. 그리고 우리가 힘들어할 때마다 우리를 찾아오시고 우리의 마음을 위로해주고 계세요. 그렇다면 우리는 지금 예수님을 어떻게 높여드리고 있나요? 이 시간 우리 두 손을 가슴에 한번 모아보세요. 그리고 내 마음의 집으로 예수님을 초대해 보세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을 존경하는 마음이 준비됐나요? 그렇다면 여러분이 아는 가장 아름다운 말로 예수님께 우리의 마음을 고백해 보세요. 분명 예수님께서 우리 친구들의 고백을 다 들으실 거예요. 사랑하는 친구들, 오늘 말씀을 꼭 기억하세요. 여인이 향유를 가지고 예수님을 높여드렸던 것처럼 우리의 아름다운 말로, 우리의 사랑스러운 몸짓으로, 또 내게 가장 소중한 것으로 예수님을 높여드리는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름다운 말과 몸짓, 그리고 소중한 것으로 예수님을 높여드리길 원합니다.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 존경하는 마음을 먼저 가지게 하시고 언제나 예수님을 높여드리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해요 주님, 모든 것 주심을 내 삶의 풍성함과 나의 마음의 만족을 주신 주님께 감사드려요. 기쁨에 감사드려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랄랄라랄랄랄랄랄랄라. 상쾌한 날씨, 신나는 기분, 광고하기 좋은 날이야.
그런데 시드니는 어디 갔어요?
날씨가 너무 좋다고 그래서 풀들이랑 돌들이랑 놀러 갔대요.
아, 그렇구나. 그러면 오늘은 진이진이, 병진이와 성진이가 광고를 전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미션은 카네이션 접기 미션이었어요. 예쁜 카네이션을 접어서 우리 선생님들에게 영상을 찍어서 보내기로 했었죠. 전도사님이 보다가 눈물이 났어요.
선생님 보고 싶어요 라고 하는 우리 친구들의 메시지를 많이 봤는데 혹시 선생님들 중에 못 보신 선생님 계신가요? 저희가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감사해요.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선생님 감사해요. 고맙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
보고 싶어요. 빨리.
많이 보고 싶어요.
얼른 보고 싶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I love you. 사랑해요.
선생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선생님 사랑해요. 코로나 끝나서 빨리 교회에서 만나요.
정말 카네이션도 예쁘게 잘 접었고 또 수줍어하면서 선생님들에게 보낸 메시지를 보니까 전도사님이 진짜 은혜를 많이 받았어요. 우리 친구들 잘했다 하고 우리 박수 한번 쳐볼게요. 박수!
자, 이제 이번 주 미션 당첨자를 발표할 시간이 왔어요. 이번 주 미션 당첨자는 누구일까요?
네, 바로 유년 이 부 정예훈 친구입니다. 우리 박수!
우리 예훈 친구에게 시원하고 달콤한 아이스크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탕탕! 자, 이제 이번 주 미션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미션은 말씀송 미션이에요. 성진이, 오월 말씀송이 뭐였죠?
그럼 제가 한번 불러볼까요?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어, 근데 이번 말씀송 미션에는 모션까지 있다고 해요.
음.
한번 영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로마서 십이 장 십 절, 로마서 십이 장 십 절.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로마서 십이 장 십 절, 로마서 십이 장 십 절.
우리 친구들 참 쉽죠?
쉽죠? 친구들도 함께 모션과 말씀송을 불러보세요. 추첨을 통해서 맛있는 아이스크림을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어디 아픈 데 없죠? 운동도 열심히 하고 있나요?
지니지니처럼 이렇게 스트레칭도 쭉쭉 하고 밥도 와구와구 많이 열심히 먹어야 돼요.
그러면 오늘 광고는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우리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주에 꼭 만나요. 그럼 안녕!
안녕!